북구의 깔끔한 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김건우입니다. 저의 손길이 지나간 거리는 언제나 청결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청결은 저 혼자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올해 송편에는 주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청결 송편을 권해봅니다. 함부로 버리지 않고 재활용에 힘쓰는 주민 여러분이 함께 한다면 북구의 거리는 언제나 청결을 넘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리가 될 것입니다. 청결 송편, 주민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북구보건소 김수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면서 흥겹고 정 넘치던 우리의 추석이 언제부턴가 조용하고 더 조심스럽게 변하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추석에 건강송편을 준비하였습니다. 북구 구석구석 집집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건강송편 하나씩 나눠 먹고 코로나십구는 물론이고 모든 질병에서 벗어나서 건강 걱정 없는 세상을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번 추석 연휴에도 최선을 다해서 지역 주민의 건강을 위해 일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희 직원이 다 함께 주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북구 주민 여러분, 일상회복의 첫걸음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다 함께 참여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안녕하세요. 민원여권과 김희진입니다. 제가 이번 한가위에 만든 송편은 미소 송편입니다. 언제나 한가위 보름달처럼 환하고 밝은 미소로 주민들과 만나겠습니다. 어려울 때 큰 힘이 되는 이웃의 미소가 추석을 가득 채울 수 있도록 북구 주민 여러분 모두 미소 잃지 말고 한가위를 웃으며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산격이동 김용조입니다. 가까운 친지나 가족들에게는 오히려 소홀하게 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까운 분들에게 더욱 친절할 수 있도록 저는 친절 송편을 빚어보고 싶습니다. 행정복지센터에서도 이웃들과 가까이 만날 때마다 저부터 친절 송편을 떠올리며 친절한 이웃, 친절한 직원이 되겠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이웃들과 나누는 저의 친절이 최고의 추석 선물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북구청 살림을 맡은 예산팀장 최주연입니다. 북구 주민 한 분 한 분이 모아주신 정성스러운 세금을 아끼고 아끼는 중입니다. 코로나와 겹친 불경기로 더욱 어려워진 지역 경제를 생각하면서 저는 절약 송편 빚어보고 싶습니다. 물가는 오르고 경제가 어려울 때인 만큼 올해는 허리띠 꽉 졸라매고 절약하는 마음으로 한가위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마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북구청장 배광식입니다. 구청의 소중한 직원들과 함께 만든 송편을 모아보니 이 모든 것이 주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한 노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이번 추석에도 주민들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 연휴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직원들과 주민들의 소망을 담은 송편 한 알 한 알이 모두 주민들을 위한 행복의 씨앗이 되도록 올 추석에는 저도 행복 송편을 주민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행복으로 빚어낸 행복 북구를 위해 언제나 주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소망을 담은 송편으로 행복한 추석 나누세요.
소망을 담은 송편으로 행복한 추석 나누세요.